이걸 나무지기한테 주면 된다 이거지 이제? 쫀득. 하하, 여러분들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도 즐겁게 포켓몬 아기와나 컨텐츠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아, 오늘은 오랜만에 타고 갈까? 가자, 메가리자몽. 우리 집으로 가는 거다. 집으로 가자. 히히. 오늘은 여러분들 만약에 현실에서 포켓몬을 가질 수 있다면 어떤 포켓몬을 가지고 싶으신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헤헤, 찡긋. 나는 리자몽 가지고 싶어. 리자몽. 만약 현실로 가질 수 있다면. 헤헤. 아이고, 문이 또 열려있네. 누가 들어와 있나? 뭐지? 왜 맨날 문이 열려있지? <coughs> 3, 2, 1.
우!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또 어디 있어, 또 어디 있어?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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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슈퍼점프!
아니, 이제는 하다 하다 슈퍼점프를 다 하네. 그래서 뭐야?
뭐긴 뭐야. 오늘 제가 뭘 하겠습니까?
혹시 나무지기 진화하는 거야?
제가 뭘 가져가겠습니까?
뭐가 자는데?
바로 나무지기 진화시키는 법.
진짜? 나무지기 진화할 수 있는 거야?
예. 예.
어떻게?
따라오세요.
알았어. 어디로 가면 되는데?
식탁으로.
오케이.
협상의 테이블을 앉도록 하지.
아니, 뭐 또 협상이야. 기다려봐. 아이씨. 뒤적뒤적. 아이씨. 뒤적뒤적. 야!
예.
이거 진짜 비싼 건데 하프거든?
예.
자, 이거 가져.
오, 하프.
어때?
좋아. 이 정도면 인정.
오케이, 하프 한번 쳐봐.
하프?
소리가 아주 맑구만. 오케이, 좋아. 가자. 이 정도면 됐지?
예.
아, 그러면은 우리 나무지기를 데리고 가자.
오케이.
뭘 하면 되는데, 근데?
이 숲의 근원을 찾아서 그거를 세 개를 모아서 합친 다음에 풀의 돌로 만들어서 주면 돼.
나무지기한테?
Yes.
그러면 그 숲의 어떻게 얻는데?
숲의 근원은 제가 알고 있어요, 위치를. 포켓몬을 잡으면 돼요.
무슨 포켓몬 잡아야 되는데?
가면 알겠죠?
어허, 그러면 나무지기로 이용해가지고 그 포켓몬 잡게 한 다음에 수련을 좀 시켜야겠다.
좋은 생각.
근데 너무 센 포켓몬 아니겠지?
에이, 설마.
올라가 보자. 에헤, 여기 있어 또? 여기 나무지기 똥군 아니야.
맞아요. 여기서 레이더가 잡혔어.
여기 여기서 레이더 잡혔다고? 어?
이상해 씨다.
아, 이상해 씨를 잡아야 되는구나. 아, 이상해 씨 정도면 나무지기 할 수 있지? 공격해, 나무지기!
잡아!
좋아. 공격하는 거야, 나무지기. 화이팅, 나무지기. 잘 싸운다, 나무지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잘했어, 나무지기.
오!
아, 잘했어. 아, 너 멋있다, 진짜. 여기 스펙은 얻었어.
좋아. 이거를 3개를 구하면 돼요. 3개를.
3개나?
예.
이번엔 또 어딘데?
다음 거는 레이드를 보면은, 찾았어.
응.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학교 뒤에 그 메가리자몽 있었던 곳 있잖아요.
학교 뒤에? 아, 거기?
예.
또 거기 있어?
예. 또 거기 있어.
아, 이 친구들 똑같은데 또 있네. 메가리자몽이 없어지고 나서 거기 살기가 좋아졌나 보다, 다시.
그럼, 그런가 보네.
풀 포켓몬들이 많아졌네. 헤헤.
나도 근데 포켓몬 키우고 싶다.
응, 너 근데 포켓몬 <laughs> 알레르기 있다며, 너.
포켓몬 알레르기 있는데 키우고 싶어.
어? 그러면은 그 콧물 찔찔 흘리면서 키워.
이런.
내 친구들도 그런 애들이 있더라.
그럴 순 없지.
그래. 너 그리고 고소공포증 있어가지고 나는 포켓몬도 못하잖아.
맞아요.
<laughs> 그럼 아예 못 키우는 거 아니야, 원래?
그리고 저 그 걸어다니는 포켓몬도 저 속도공포증 있어가지고 조금만 뛰면 못하거든요.
어. 어. 그래?
예.
그럼 그냥 혼자 살아라야.
저 그리고 그 못생김 공포증이라고 있어가지고 아저씨네 집에 올 때마다 되게 공포스럽거든요.
응. 왜 네 거울 봤냐?
아니요? 아저씨 얼굴을 <laughs>
뭔 소리야, 나 얼마나 귀엽게 생겼는데.
어!
어? 어, 이상희씨다. 똑같은데 또 있네. 야, 나무지기야. 자, 가자. 공격해, 나무지기.
가라! 나머지 뛰어! 그렇지!
화이팅! 공격해, 나무지기. 좋아, 좋아.
나머지 저 위에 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거를 때려!
그래, 저기가 약점이야. 야, 공격해. 꼬리로 때려, 꼬리로 때려, 나무지기. 아, 나이스.
오.
잘했어, 나무지기. 아, 너 정말 세구나, 나무지기야. 나무지기 이로치인데도 강하네. <coughs> 이로치 플러스 파워도 강한걸?
그니까.
이 친구? 이제 마지막 하나.
다음은 잠깐 전화 왔어.
전화 왔어?
여보세요? 예, 할아버지. 집으로 오라고요?
네?
네. 저 죄송한데 할아버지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야, 그럼 어떻게 한 마리는
그러면은 뭐 같이 와요.
같이 오자고?
같이 갔다가 할아버지요 보고 가면 되지.
어. 그래, 그래. 할아버지 집, 너네 할아버지 집은 앞만 봐도 적응이 안 되는구나. <laughs> 할아버지 집에 뭐 있는데?
할아버지 집에는 금은 보화랑
와, 미로다, 미로.
돈이랑 미로, 여기 미로 되게 재밌는 미로인데 이렇게 막 삐끗삐끗 돌다 보면은 막 가끔 가다가 막 풀 포켓몬 나오고 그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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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여기도 지그재그 있네.
핑크핑.
오, 이상해씨다.
이상해씨라고? 어디?
여기. 여기.
진짜다! 이상해씨다! 잠깐만. 야, 어딨어?
나무지기 싸워.
나무지기 싸워! 오케이, 나무지기! 와, 웬 이상해씨야, 여기? 대박! 오케이. 야, 완전 대박인데? 공격해, 나무지기!
오!
스펙으로 3개 얻었다. 아, 얘 할아버지는 나갔다 와도 돼?
좋아. 안 갔다 와도 돼.
왜?
아이, 가기 싫어졌어.
가기 싫었다고? 잠깐.
그러면은 여기서 즉석으로 만듭시다.
아니야. 뭘 즉석으로 만들어. 저기 집 가가지고 제대로 만들자. 실패할 수도 있잖아.
그럴 수도 있긴 한데, 그래, 우리 집 갑시다.
그래. 와, 근데 야, 할아버지한테 인사 안 드려도 되냐?
아이, 갈게요. 됐어요.
와, 정말 대단한 아이잖아. <laughs> 할아버지 너무, 야, 할아버지가 <coughs> 오랜만에 보고 싶어서 불렀는데 그렇게 가도 되냐?
아, 여기 그, 저, 여기 울림통 있어가지고 괜찮아요.
울림통도 있어? 야, 장난 아니네 진짜.
그럼. 영상통화하면 되지. 자, 여기 영상통화하면 되지.
응, 그래.
자, 영상통화합시다. 아버지, 저예요. 저 가요.
그래.
바이.
뭐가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그래. 잘했다, 야. 한 거 맞지 제대로?
그럼, 나 얼마나 예의 바른데.
그래? 에이, 빨리 가자.
그럼요.
수백원은 3개 얻었으니까.
이 마을에서 그 소문 못 들었어요?
무슨 소문?
예유라는 친구가 그렇게 예의 바르고, 착하다고? 이 동네 명물이요, 명물.
그런 소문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는걸? 근데 거의 내 집이 아닌걸 그쪽은?
아니, 이쪽은 이제부터 형네 집입니다. 아저씨네 집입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돌아야 되는걸?
그래요? 그럼 오른쪽으로 돌면 되지.
야, 우리 집 한두 번 와보냐 지금? 어? 맨날 오면서.
아니면 뭐 원투데이 올 수도 있지.
그래, 가보자. 아, 저기서 또 뚝딱뚝딱.
저 나무지기 저 그거 해요. 주차시켜놔요. 아니다, 아니다. 데리고 와요.
오케이, 데리고 올게. 데리고 왔어 이미. 여기 내 뒤에 있다고.
그래요?
자, 여기 하나, 둘, 셋. 자, 만들어줘.
자, 이 숲의 근원을 다 녹여.
와, 녹여버리고.
녹여버리고 녹았어.
녹았어, 녹았어, 녹았어.
자, 이제 이거를 꺼내서 여기다 둔 다음에 망치로 뚝딱뚝딱!
응? 든 다음에 망치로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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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 뚝딱 뚝딱 뚝딱.
나무지기도 뚝딱뚝딱!
나머지 왜 때려?
자, 됐어.
됐어, 됐어, 벌써?
팟!
오! 오, 숲의 돌이다.
여기요.
오, 우와. 이걸 나무지기한테 주면 된다 이거지 이제?
그럼요.
기대된다. 나무지기 진화하면 얼마나 멋있을까. 자, 나무지기야, 우리 진화해보자. 자, 줄게, 숲의 돌. 자, 받아, 나무지기야.
오! 풀의 돌 진짜 진화했잖아. 나무돌이다. 얘야, 이거 봐.
그럼.
와, 대박. <coughs> 와, 진짜 멋있다.
누가 만든 건데?
야, 고마워 얘야. 와, 나무돌이 너 진짜 멋있다. 와, 이로치 나무돌이야. 와, 가자 나무돌이야. 우리 집으로 가자. 고마워 얘야.
예, 예. 저는 가보겠습니다.
다음에는 나무돌이 나무킹으로 진화시켜줘.
예.
조심히 가. 안녕.
네.
가자 나무돌이야. <coughs> 우리 <coughs> 집으로 가자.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들 안녕.